여러분 안녕하세요. 멀티캠퍼스 외국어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박소연입니다. 보통 외국어 교육이라고 하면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교실 환경에서 외국인 강사와 소통하는 장면이 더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과 그것도 백 퍼센트 해당 언어로만 비대면 교육이 이루어진다면 과연 학습이 잘 이루어질까? 라는 의구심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 멀티캠퍼스에서는 여러분의 우려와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외국어 학습에 최적화된 클래스나우 삼육구를 도입하였습니다. 삼육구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클래스나우 삼육구 전략이 적용된 실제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과정을 수강한 교육생 후기는 어떠했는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삼육구의 의미를 소개하겠습니다. 삼육구는 비대면 외국어 교육에 최적화된 학습 전략 세 가지를 뜻합니다. 첫 번째로 삼은 비대면 교육에 학습자가 몰입할 수 있는 삼십 분이라는 최적의 학습 시간을 뜻합니다. 아무래도 비대면이다 보니 수업 집중도에 있어서 호흡을 짧게 가져가되 그 안에서 콤팩트한 컨텐츠로 효율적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숫자 육은 수업 시간 중 강사와 학습자 간의 인터랙션이 육십 초 이내에 일 회 이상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강사 또는 다른 학습자와 지속적으로 핑퐁을 하듯 대화를 주고받으며 수업 내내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는 교육생의 하루 동안 평균 발화량인 구십 분을 의미합니다. 일 일 여섯 시간 수업을 진행할 때 교육생 한 명당 하루 외국어로 말하는 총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이라는 것을 뜻하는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한국어만으로도 하루 동안 혼자 말하는 시간을 합쳐봤을 때 구십 분이 쉽지 않을 텐데 하물며 외국어로 이 시간만큼 비대면으로 말한다는 게 대단하지 않나요? 다음으로 멀티캠퍼스 외국어 클래스나우 삼육구의 특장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별화된 컨텐츠 커리큘럼입니다. 클래스나우 삼육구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컨텐츠를 활용합니다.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오프라인 수업을 단순히 삼십 분 단위로 분절한 것이 아니라 비대면 수업에 최적화된 커리큘럼을 신규 개발하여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소수 클래스 구성입니다. 비대면 수업 진행의 가장 큰 장벽으로 여겨지는 것이 과연 수업 시간 내내 집중할 수 있을까? 어색하지 않게 상호작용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일 겁니다. 한 개 클래스를 오 인 이하로 구성하여 적극적인 참여가 가능하도록 구성합니다. 타 교육생의 외국어 표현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적정 인원 구성이라는 점도 염두에 두었습니다.
세 번째는 멀티캠퍼스가 최고로 자랑하고 있는 전임 강사진입니다. 비즈니스 분야별 어학 강사들을 전임 강사로 두어서 자체 과정 개발, 그리고 컨텐츠 개발, teaching이 동시에 가능한 노하우가 풍부한 전문 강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클래스나우 삼육구에 대해 연구하여 개발하였으며 오프라인의 teaching 경험을 온라인상에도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나우 삼육구 설명으로만 들으시면 다소 이상적으로 들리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진행되는 수업을 보는 것만큼 도움이 되는 건 없겠죠? 먼저 가장 어색할 수 있고 긴장되는 첫 번째 수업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시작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영어 수업 중 ice breaking 활동 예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So could you uh, ask a question to Chris?
Sure. Uh, hi, Chris. Uh, what do you usually, uh, yes.
Hi, Ryan.
Uh, what do you usually do when you have a free time?
Uh, what am I doing when I have a free time?
Yes.
Mm, I love uh, go hiking.
Uh-huh.
So whenever I have some time, I try to go outside and get some fresh air and
네, 첫 만남인데 생각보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학습자들이 소통하는 모습을 직접 보시니 어떠신가요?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본격적으로 삼십 분 수업 시간 안에서는 어떻게 긴장감 있게 서로 상호작용하는지 수업 장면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먼저 수업 중 강사와 학습자 간의 interaction 예시입니다.
Okay, so based on the previous case study, how would you like to give positive feedback effectively in English? So Daniel.
Uh, well, in my case, I would say um, thank you for your hard work. Um, I like it, but need to discuss about the contents later.
Okay.
네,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강사님만 일방적으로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비대면 강의의 장점, 그때그때 질문이 생기면 바로 원어민 강사님의 답변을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죠. 실제 수업하는 모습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uh, my friends or my families, uh, something like some performance or something. So is that three strategies can be applied?
Yeah, sure. It, of course, and, and that's a great question. I think that, um, you know, when you are precise, if your friend gives you a gift, for example, it's your birthday, they give you a gift and you say, oh, thanks, I like it.
마지막으로 수업 마무리 단계의 closing activity에서 학습자와 학습자 간 상호작용을 통하여 함께 복습 퀴즈를 푸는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 add some more detailed positive feedback, what would you say to the person?
Uh, in my case, instead of saying good job on your presentations, I would say more precisely, like, I really like the way of interacting with the audience during your presentations. How about you, Ash?
네, 실제 수업 영상이 클래스나우 삼육구 수업 방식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왜 그리고 어떻게 비대면으로 하루 동안 발화량이 평균 구십 분이 되는지 이해가 잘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보여드린 수업 사례는 영어 과정이었지만 중국어, 일어 등 고객사의 니즈에 맞춘 각 어종별로 삼육구 전략을 사용하여 활발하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사 주간 재택으로 클래스나우 삼육구를 진행한 A사의 교육을 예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중어, 일어, 그리고 베트남어를 포함한 전략어 과정 중 총 사 주간 클래스나우 삼육구가 반영된 외국어 과정이 진행되었었는데요. 가장 궁금하신 교육생 수료 설문 결과 교육 운영, 비대면 수업 전반, 교과목, 강사 등 세부 항목 모두 전 어종 평균 전체 만족도는 무려 구십구 퍼센트 만족, 그리고 이 중 팔십육 퍼센트가 매우 만족을 보여 상당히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수치상으로만 보시면 도대체 어떤 부분에서 학습자들이 만족하는지 잘 와닿지 않으실 것 같아서 교육생 의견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전체적인 의견으로는 처음에는 온라인 교육이라서 반신반의하였으나 막상 교육을 받으면서 짜임새 있는 수업 구성과 시간 배분, 그리고 전문 강사진의 진행 등 오프라인 못지않은 높은 만족도를 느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클래스나우 삼육구 학습 전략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적용된 실제 수업 영상과 교육생 만족도 후기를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조금 외국어 비대면 수업에 대한 긴장감이 좀 덜어지셨나요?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이번에는 여태까지의 과정 운영 담당자로서 클래스나우 삼육구와 관련하여 가장 자주 받은 질문 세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 하루 수업 여섯 시간에 대한 구성이 어떻게 되나요? 네, 그래서 실제로 진행이 되었던 영어 수업 시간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시간표를 보시면 모두 한 개의 동일한 과목이 삼십 분씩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상세히 설명드리면 일 교시에는 주요 학습 목표 및 표현 등을 먼저 학습을 하고 이 교시에는 케이스 스터디 또는 롤 플레이나 작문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실습 및 적용을 하고 피드백을 받는 시간으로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장기 intensive 어학 과정에서 학습자가 지치지 않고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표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업 중 주중 최소 일 회는 일 대일 코칭 시간을 실시한다는 점입니다. 학습 중인 컨텐츠와 연계하여 부족한 부분을 강사에게 일 대일로 피드백을 받기도 하고 관심 있는 분야의 주제를 매주 선정하여 전문 강사에게 코칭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본 교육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학습자가 교보재는 어떻게 받아볼 수 있나요? 아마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비대면 교육이다 보니 intensive 과정에서 교재가 꼭 필요하겠죠? 언택트 시대라고는 하지만 교육만큼은, 특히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중요한 외국어 교육만큼은 학습자의 마인드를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학습 중 당 보충을 위한 간단한 간식 등 저희의 정성을 가득 넣어서 택배로 발송드립니다. 정말 온라인을 뛰어넘어 마치 대면을 하듯 저희의 아날로그 정성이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의 온라인 학습 플랫폼이 있나요? 네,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저희 클래스나우 외국어 삼육구는 멀티캠퍼스 Learning Cloud 캠퍼스를 구축하여 온라인상에서도 상시로 강사와 학습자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각 교과목 게시판에 강사들이 해당 수업일에 대한 교안을 올립니다. 또한 교육생들이 질문을 하거나 과제를 업로드하고 강사분들이 피드백을 하면서 온라인상에서도 상시로 활발하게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클래스나우 삼육구에 대하여 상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비대면 외국어 교육에 대한 고민이 사라지셨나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멀티캠퍼스가 축적한 클래스나우 삼육구 노하우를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어서 라이브 큐 앤 에이가 진행됩니다. 궁금한 사항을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브 큐 앤 에이로 다시 찾아온 박소연입니다. 앞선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 안에 저희 클래스나우 삼육구 과정에 대해서 충분히 내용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또 이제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이 생기셨다면 지금 채팅창을 통해서 질문을 주세요. 그러면 최대한 주어진 시간 내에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그 사이에, 어, 질문을 좀 주셨는데요.
첫 번째 질문으로 어, 스티븐 리님께서 혹시 교육 진행 시 플랫폼은 줌을 사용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어, 저희는 이제 고객사 니즈에 따라서 어, 원하시는 플랫폼으로 맞춰서 교육을 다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줌뿐만이 아니라 다른 온라인 플랫폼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에이치님이 초급자를 위한 클래스도 비대면으로 진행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어, 다만 초급자일수록 조금 더 심리적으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밀착 관리가 용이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적은 인원으로 장기간 천천히 수업을 나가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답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 그 다음 질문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경험해 보고 싶네요 라고 또 말씀해 주셨고, 어, 광대승천님, 어, 아이디가 굉장히 재밌으신데요. 어, 화상 외국어 교육 전 사전 레벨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하시나요? 비슷한 수준의 교육생을 한 반으로 배정하나요? 어, 이 부분도 굉장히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 외국어 교육이다 보니까 학습자 간의 어떤 레벨 차이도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일 텐데, 저희가 이제 신청자를 대상으로 해서 사전에 전임 강사진이 개별로 scheduling을 다 해서 전화 인터뷰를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토대로 해서 레벨을 맞춰서 소규모 클래스 인원을 구성합니다. 네. 자, 시간이 조금 제한이 있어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린 왕자님이십니다. 음, 어, 집중 과정 말고 일반 과정도 비대면으로 진행해 보셨나요? 예를 들어 주 삼 회, 뭐 하루 두 시간 이런 방식으로요. 어, 저희 물론입니다. 저희 어, 다 여러 방식으로 가능하고요. 음, 뭐 일 대 다로 해서 비대면으로 비즈니스 어학 특강도 진행을 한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일 대 사로 주 이 회 한 시간씩 사 주간 영어로 또 이제 클래스를 운영해서 어, 아주 활발하게 진행한 그런 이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와 목적으로 학습자 맞춤형으로 개설하고 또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어, 질문이 되게 적극적으로 많이 주셔가지고 어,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블루피쉬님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 마음에 드는 닉네임인데요. 네, 외국어 클래스나우 설명 잘 들었습니다. 한 개 과정 또는 하나의 레벨을 마치는데 수업은 총 몇 시간으로 이루어지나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 뭐 딱 정형화된 그런 시간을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목적도 다양하고 그리고 또 레벨도 다양하기 때문에 예, 딱 뭐 규격화된 시간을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기본 어학 능력 향상을 위해서는 하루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주 오 회 사 주 과정, 중고급자를 위해서는 비즈니스 스킬 단위로 잘라서 최소 일주일 단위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라이브로 그 건강 뿜뿜님 제가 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이브로 공부를 하고 난 뒤에 녹화 영상도 제공이 되나요? 네, 요 부분은 사실은 어, 교육생분들하고 이제 강사님하고 이제 초상권, 예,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사전에 그런 부분을 동의를 좀 구하고, 예, 가능하다라고 하실 때 저희가 어, 라이브 녹화한 내용들을 나중에 복습용으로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사전 협의가 충분히 이루어진 후에, 예, 제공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디미찍님이 또, 어, 질문을 주셨는데요. 만약 수업 참여를 못하면 학습자 보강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네, 시간이 또 되지 않으셨을 때 수업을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가 그 러닝 클라우드라는 온라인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각 교과목별로 강사님들께서 해당 강의일에 교안을 다 올리십니다. 그래서 그 교안을 보시고, 예, 추가적으로 개인 보강 학습이 가능하시고 또 질문이 있으시다면 게시판을 사용을 하셔서, 예, 강사님께 질문을 하시면 바로 강사님이 보시고 피드백을 활발하게 주십니다. 네. 네. 많은 질문을 좀 주고 계셨는데, 네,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클래스나우 삼육구 라이브 큐 앤 에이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멀티캠퍼스 비대면 외국어 교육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잠시나마 온라인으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실제로 수업에서 만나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비대면 아이티 교육 세션이 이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